점심 드시고 집에 한번 내려왔더니. 자, 이제 이십오 번입니다. 이제 계약 성립 옳은 거죠. 일본 민법은 청약의 구속력에 관한 규정에 철회할 수 있는 예외 규정은 없습니다. 뭐 이거, 이거, 이런 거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이번에 우리 시험에 많이 나왔죠. 승낙기간을 정하지 않은 청약은 청약자가 상당한 기간 맞아요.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 통지 받지 못하면 효력을 잃는다. 이게 정답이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게 중요한 거 아니고 우리 민법 시험에서 뭐뭇은 기간 정해야 한다 무조건 틀립니다. 우리 시험에서 민법. 이거 써놓으세요. 우리 민법에서 뭐뭇은 기간 정해야 한다 무조건 틀려요. 백 퍼센트. 여기도 승낙기간 안 정해도 돼요. 안 정하면 어떻게 할까? 다 법에 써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임대차 할 때 기간 정해야 한다 틀려요. 안 정하면 이 년으로 딱 정해 있어요. 판매기간 정해야 한다 틀려요. 안 정하면 오 년 딱 정해 있습니다. 이 말 무조건 틀렸다. 근저당권에서 결산기 정해야 됩니까? 근저당 설정할 때 결산기 정해야 한다. 오엑스 뭐예요? 무조건 그냥 X예요. 결산기 안 정해도 돼요. 그러니까 등기법에서 결산기는 필요적 등기사항이 아니에요. 민법에서 안 정해도 되니까 등기법에서 필요적 기사항이 아닙니다. 이거 외우세요. 무조건 틀렸다. 삼 번의 격제자는 승낙 발신주의죠. 격승발, 격승팔, 격승발 발신주의. 발송한 때 성립합니다. 사 번 청약은 그에 승하는 승낙이 있으면 성립함으로 맞았어요. 구체적이고 확정적 이어야 한다죠. 청약은 자판기 생각하세요. 자판기에 가격 꼭 써있죠. 오백 원, 삼백 원 써있죠. 꼭 써있어요. 네 마음대로 넣으세요. 그런 거 없어요. 꼭 써있어요. 꼭 정해있고. 원 아파트 분양 광고가 청약의 유인은 청약의 곡에 꼬시는 거죠. 그럼 피가 수동이라 유인 당한 자, 우리 시민들이 유인당해 오죠. 유인 당한 자가 이에 대해 청약했어요. 그럼 계약 성립하나요? 승낙해야지, 승낙. 청약했죠? 그럼 성립한 게 아니라 뭐 해야지? 승낙해야지, 승낙. 청약하면 성립한다 들렸죠? 뭐 해야 한다? 청약에다가 승낙해야지, 승낙. 승낙해야 되죠? 청약만으로 계약 성립합니까? 승낙해야지, 승낙. 그래요. 그럼 분양이 뭐죠? 이거 학교 간 사람도 모르던데. 분양이 뭐예요? 강아지 분양이에요. 강아지 분양. 분, 이 분자가 나눌 분자예요. 양이 양도 매매한다. 나누어 판답니다. 분양이 뭐예요? 나누어 판다. 아파트 백일 동 다 사요? 그래 돈 많아요? 고작 한 칸 사죠. 분양권. 천일 호 사죠. 나누어 사죠. 이, 천이 호 사죠. 천삼 호 사죠. 이게 분양이에요. 나누어 판다.
강아지 분양이 뭐예요? 개가 새끼 열 마리 나면 열 마리 중에 한 마리씩 팔죠. 그걸 강아지 분양한다. 한 마리씩 판다. 열 마리 다 사면 통으로 산다 그러지 분양이란 그래요. 상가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따로 따로 팔죠. 그걸 말한다. 분양. 건물 다 산 거 분양이 아니에요. 건물 중에 백일 호 팔고 백이 호 팔고 백삼 호 팔죠. 그걸 말한다. 분양. 분양. 나누어 판다. 아파트 분양, 분양하죠. 한 칸씩. 이게 청약 유인이죠. 청약 유인이면 청약하면 거기다 승낙을 해야 성립하죠. 바로 성립한 거 아니죠. 청약 플러스 승낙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시항변권은 자 이게 보시면 갑부동산을 유월 일일 날 십억에 매매하고 유월 십일 날 매수인이 중도금 미리 주기라고 칠월 십일 날 이제 소유권 이전과 잔금을 서로 동시에 주기로 했습니다. 그럼 유월 십일은 을이 봤을 때 상대방 갑은 아무런 의무가 없죠. 그래서 을은 중도금 선이행해야 돼요. 선이행해야 된다. 그리고 칠월 십일은 잔금과 소유권 이전이 서로 동시에 관계 있습니다. 그럼 유월 십일 날 을은 중도금 선이행해야 됩니다. 갑에게 뭐 동시에 이행하자고 항변할 게 없어요. 갑은 의무가 없거든요. 선이행해야 됩니다. 뭐 갑에게 동시에 하자고 항변할 게 없다. 근데 예외적으로 항변권이 있는데 우리 이날 중도금 주려고 중도금 준비했어요. 그리고 등기부를 열어봤거든요. 이날은 등기가 깨끗했는데 약 십 일 사이에 저당권이 엄청 들어왔어요. 그럼 중도금 줘도 소유권 못 받을 수 있죠. 근데 불안해서 중도금 못 주겠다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원칙은 중도금 지급해야 되죠. 자, 우리는 중도금 지급해야 돼요. 중도금을 못 줘서 우리 지체에 빠졌습니다. 지체 빠지면 갑은 매매계약 해지할 수 있죠. 근데 해지하지 않고 있다가 이날 오면 이제 상대방도 변제기 도래했어요. 그러면 이날 서로 동시에 을은 중도금과 약 한 달간 지연이자 그리고 잔금 이 세 가지 의무와 이제 소유권 이전이 동시행입니다. 동시행이라 갑이 소유권 안 넘기고 돈 내놔 그러면 을도 동시행하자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가 너무 기니까 시험이 이리 내죠. 선이행 의무를 지체했어요. 그러다가 을이 봤을 때 상대방 갑도 칠월 십일 날 상대방도 변제기 도래하면 이제 을도 뭐 할 수 있다? 동시행하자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이행 의무자는 원래 없지만 예외적으로 두 경우에 항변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문제 자, 니은 보세요. 니은. 이십육 번에 니은 먼저, 니은. 이십육 번. 매매계약상 매도인의 소유권 이전 의무와 매수인의 대금 지급 의무 중 어느 하나를 선이행, 아까 우린 중도금. 중도금을 아까 선이행하기로 했죠? 중도금을 선이행하기로 약정한 경우 둘 다, 각 의무 둘 다 이행기 모두 들어있네요. 아까 이건 칠월 십일이죠? 여기, 여기. 칠월 십일 날 각 의무, 다 의무 이행기 도래했죠? 칠월 십일 말이에요. 칠월 십일. 다시 지문에서 칠월 십일입니다. 여기 각 둘 다, 둘 다 의무가 이행기 지났다가 칠월 십일 말이에요. 언제를 말한다? 칠월 십일. 칠월 십일. 각, 각 의무 둘 다 의무 이행기 지났죠? 칠월 십일. 칠월 십일 동시행 있죠? 칠월 십일 날 이제 쌍강 의무 동시행 있다 해서 맞았어요. 그래서 중도금을 선이행하기로 했죠. 중도금 안 주고 갑이든 을이든 다 칠월 십일, 아까 칠월 십일 날 여기 편지에 다 도래했죠? 칠월 십일 날 그럼 이제 동시행한 게 있다. 그러니까 저걸 가장 어렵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 동시행 있다. 그래서 기억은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변리사 관계 좀 난이도 우리 어려운 시험이라 했죠? 우리나라 연봉 일인데 좀 어려워야지. 그 다음 자, 칠, 잠깐 칠판 보세요. 이렇게 동시행한 게 있는 시작되면 이렇게 있다 존속한다. 있는 하면 끝에 있다 존속한다로 끝납니다. 이게 시험 패턴이에요. 한 번 동시행이면 끝까지 동시행입니다. 이런 말 들어봤죠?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이렇게. 똑같이 한 번 동시행이면 끝까지 동시행이에요. 중간에 분명히 채권 양도와 이행불능 분명히 둘 중에 하나 나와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다 자료 나중에 자료 찾아드려요. 예, 채권양도 갑부동산을 을과 매매했어요. 삼억에. 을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고 매도인은 삼억 받을 채권이 있고 행사나 이행 동시에 공평하죠. 근데 갑이 삼억 받을 채권을 병한테 양도하고 매매했다. 매매. 병한테 넘기고 그 사실 을에게 알려지면 병이 을에게 삼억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병이 삼억 달라고 청구하면 을이 그럽니다. 제가 삼억을 안 준다는 게 아니고 이게 서로 동시행이니까 갑이 아직 소유권 안 넘기네요. 갑이 아직 소유권 안 넘기니까 좀 더 기다려라고 아직은 못 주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동시행관계가 여러 개 따라온다. 근데 이게 우리 시험법이 아니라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 시험법이 아니에요. 갑부동산을 을과 교환계약 체결하면 을은 Y 넘길 의무가 있고 갑은 X 넘길 의무를 동시에 해야 되는데 갑이 X를 을에게 넘기지 않고 병에게 팔아버려서 병이 악의여도 그럼 소유권 취득해버립니다. 등기하면.
그럼 이제 갑은 더 이상 X를 넘길 수 없죠. 이게 이행불능이 돼요. 그럼 이 채무가 이행불능으로 손해배상 채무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 파란색이 원래 동시행이죠? 동시에. 근데 이게 여러 개 바뀌었잖아요. 여러 개. 여러 개 바뀌면 얘랑 Y 넘길 채무랑 여전히 동시행입니다. 그래서 한 번 동시행이면 끝까지 동시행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둘 다 우리 직접적 시험법이 아니라 좀씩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조금씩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패턴을 외워요. 한 번 동시행이면 끝까지 존속한다, 끝까지 있다. 이렇게 패턴을 외우시면 됩니다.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자, 디귿 보세요. 디귿. 아니, 기역입니다. 기역. 기역. 매매계약상 매도인 소유권 이전 의무가 이행 불능이 돼서요. 생긴 손해배상 채무와 반대편 매수인 돈줄 채무 여전히 동시행이 있습니다. 다시 매도인 원래 소유권 넘길 채무와 돈 줄 채무가 원래는 동시행이죠. 동시행이죠. 근데 매도인 채무가 이행 불능이 돼서 손해배상으로 바뀌면 상대방 채무와 여전히 동시행했다고 같은 취지로 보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동시행. 원래 동시행이었으니까 끝까지 동시행이 있다. 다음 이제 여기 경매의 무효 그럼 동시행 아니에요. 경매의 무효. 갑액 X가 있습니다. 우리 삼억 채권으로 저당 고치되겠는데 저 X가 경매 나왔어요. 병이 경락받아 경락인 매수인. 그럼 병이 법원에 매각대금 내면 병이 낸 매각대금이 이 부동산의 우선 변제권자에게 배당이 되고, 그리고 법원이 촉탁으로 소유권 등기 딱 해줍니다. 그리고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는데 나중에 경매가 무효로 판명이 돼요. 받은 거 되돌려야겠죠. 그러면 매수인, 병, 매수인의 채무자 갑에 대한 소유권 말소 의무와 근저당권자 을, 을의 매수인 병에 대한 배당금 반환이 서로 동시행인가? 사람이 다릅니다. 여기는 갑과 병이고 여기는 을과 병이라 사람이 달라서 동시행 아니다. 그래서 이제 경매에 모여나면 그냥 동시행 아니다고 하면 돼요. 이제. 어려운 팔이면 상당히 이게. 우리 시험에 한 번 나왔죠, 최근에. 자, 디귿. 근저당 실행을 위한 경매 무효 보여요? 이제 동시 아니다, 그냥. 동시 아니다. 여긴 제일 끝에 아까 낙찰자 병에 낙찰자 병에 소유권 이전 말소 의무와 근저당권자 을, 을의 배당금 반환 동시 아니다. 다시 봐요. 낙찰자 병의 소유권 말소 의무와 근저당권자의 배당금 반환 동시 아니다. 다시 지문은 낙찰자 경락인 병의 소유권 등기 말소 의무와 근저당권자의 배당금 반환 동시 아니다. 디귿만 아니어서 정답이 삼 번입니다. 오늘 시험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 같은 게.
이 문제는 잘 이해 안 되면 복습하지 마세요. 이거 집에 가서 복습은 뭐부터 해야 돼요? 오늘 자료한 것부터 빨리 잊어버리기 전에 이거. 오늘 표시하고 있죠? 그걸 빨리 읽어보세요. 잊어버리기 전에. 오늘 강의 다 들을 수 없잖아요. 또 이거 안 돼가지고. 그것부터 합니다. 그리고 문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제삼자를 위한 계약 옳은 겁니다. 일 번 X, 이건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라 X 그냥 쳐버려요. 시험 범위 아니에요. 이 번은 제일 끝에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그냥 이게 정답이냐. 청구할 수 있다. 자, 이 번. 수익자가 수익 의사표시한 후 요약자가 낙약자 채무불이행으로 계약을 해제했죠? 해제하면 수익자는 낙약자에게, 낙약자가 채무불이행했죠? 채무불이행으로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이 작년 우리 시험 정답으로 나왔죠? 자, 요약자와 낙약자 합의에 따라서 제삼자 권리를 작년 우리는 변경으로 나왔죠? 변경이나 소멸 똑같아요. 변경하거나 소멸시킬 수 있으면 미리 유보했다. 유보가 뭐죠? 유보가 미루어두다. 유보가 뭐예요? 미루어두다. 의역하면 약정했다 이 말이에요. 나중에로 미뤄뒀다, 약정했다. 의역하면 뭐다? 약정했다고 하면 돼요. 약정. 그럼 소멸 변경으로 약정하면 그 약정에 따릅니다. 약정했다면 제삼자가 그 권리를 확정적 계속했더라도 요약자와 낙약자는 제삼자 권리 소멸시킬 수 있어요. 약정했으니까. 약정했으니까. 항상 계약법은 약정이 우선하죠? 계약법 항상 약정이 우선합니다. 다 임의규정이죠. 다음 사 번. 제삼자가 수익을 사피한 후 요약자가 채권자죠. 요약자는 낙약자 채무자에 대해서 제삼자에게 빨리 이행하라고 급부 이행할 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채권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오 번 제삼자가 수익을 사피한 후 그 다음에 잊지 마시라 그랬고 요약자는 낙약자 채무 불이행을 이루 제삼자 동의 없이 해지할 수 있죠. 자, 계약은 요약자와 낙약자가 있어요. 수익자 얘는 당사자 아니라 동의 없이 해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권리를 갖는다고 갖는다고 여기는 할 수 있다. 있답니다. 두 개 다 틀린 거죠. 이십팔 번. 이제 합의해제는 무조건 뭐에 따른다? 합의 특약에 따라요. 합의해제는 뭐에 따른다? 합의 약정. 그럼 자 보세요. 합의해제는 약정 없으면 이자 X, 손해배상 X입니다. 합의해제는 약정 없으면 이자 X, 손해배상 X예요. 그럼 이거부터 빨리 찾아. 이거 있는가? 이거 있으면 이게 정답이에요. 삼 번이 있죠? 이게 그냥 정답이에요. 합의해제 항상 이거부터 찾아요. 이자 X, 손해배상 X. 약정 없으면 이자 청구 못하고 손해배상 청구 못합니다. 뭐든지 약정에 따르니까.
일 번은 자, 일부 이행 동그라미, 일부 이행된 계약은 묵시적 합의해제가 인정되기 위해서 원상회복 계약이 이행한 거 있으니까 원상회복에 관해서 의사 일치해야 됩니다. 이 번도 당사자 일방이 합의해제에 따른 원상회복 및 손해배상 범위에 관한 뭐 조건을 제시했네요. 그럼 조건도 일치하겠죠? 조건을 제시한 경우 그 조건에 관한 합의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 합의해제 가능하다. 사 번 계약의 해지에 관한 민법 오백사십삼 조 이하 규정. 자, 그냥 해제는 다 법정해제 말합니다. 그냥 해제는 다 뭘 말한다? 법정해제 말해요. 여기는 합의라고 써져서 이건 법정해제 아니에요. 그냥 해제는 다 법정해제입니다. 법에 써 있으니까. 그럼 합의해제는 원칙적 적용되지 않죠? 제삼자 보호 규정만 적용되고 합의해제는 무조건 합의 약정에 따릅니다. 오 번 매매계약이 합의 해지되면 계약이 나, 깨졌죠? 나가리 됐다. 원칙적으로 매수인에게 이전되었던 매매 목적물 소유권은 당연히가 말소등기 없이입니다. 당연히가 뭐다? 말소등기 없이 복귀된다. 갑부동산을 우리가 매매했어요. 매매하고 을 앞으로 등기했거든요. 근데 이 계약이 나가리, 나가리게 돼. 해제, 합의 해제, 무효 취소 나가리가 된다. 해제, 합의 해제, 취소, 무효가 된다. 등기 말소 안 해도 자동으로 갑에게 소유권 복귀합니다. 등기 말소 안 해도 자동으로 갑에게 소유권 복귀됩니다. 그래서 말소 등기 없이가 당연히 매도인 갑에게 소유권 복귀된다. 그래서 말소는 나중에 하는 거죠. 나중에도 된다. 이거 말소 안 해도 소유권 자동으로 복귀돼요. 그래서 당연히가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복귀된다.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오 번도 우리 시험에 많이 나왔어 아주. 아무튼 합의해제는 항상 뭘 찾는다? 이자, 손해배상 X. 이게 항상 정답으로 나옵니다. 자, 이십구 번. 자, 이행 지체로 인한 계약해제 설명 옳은 거 일 번이 정답이죠. 정기행위는 최고할 필요 없죠. 최고 없이 곧바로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 번 X 우리 시험범위 아니에요. X. 삼 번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도달했네요. 도달하면 효력이 생겼죠. 도달했으니까 해제 의사표시 처리할 수 없어요. 철회는 도달하기 전에 해야 되죠. 사 번 계약 해제로 채권자가 받은 금전을 반환할 때 채권자는 무조건 이자 가산해야 되죠. 원금만 들렸고 이자까지 가산하죠. 남돈을 활용했으니까 이자까지 가산합니다. 오 번 매매계약 해지하면 소급표, 소급표가 있죠. 장래 들렸죠. 해지가 장래요. 해제는 소급표가 있죠. 소급에서 계약이 효력을 상실합니다. 정답 일 번이죠. 정기행위는 최고할 필요 없습니다.
삼십 번. 자, 매매계약 설명 옳은, 옳지 않은 겁니다. 자, 일 번. 매매 목적물 하자는 담보책임 청구하려면 선의 무과실해야 돼요. 물건 하자는 담보책임 선의 무과실해야 된다. 과실로 선인데 과실 있네요. 담보책임 물을 수 없어요. 무과실해야 돼, 무과실. 선의 무과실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상선무 또 나와요. 상선무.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해야 돼요. 물건 하자. 과실로 틀려 이게 정답이에요. 과실 없이 알지 못할 때 담보책임 물을 수 있다. 과실 없이 알지 못할 때 상선무. 그러니까 제가 상할수, 상수 매우란 게 계약까지 계속 나와요. 이렇게. 이 번 매매계약 비용은 쌍방이 균분 부담합니다. 삼 번 매매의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때 대금 어디에서 지급해요? 인도장소. 아이스크림 사면 아이스크림 돈 어디서 줘요? 마트, 마트. 영어로 마트, 마트. 마트에서 대금 지급하죠? 마트. 사 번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타인 권리 매매 유효죠. 타인 권리 매매 유효입니다. 임대차는 더욱더 유효겠네요. 유효니까 유효면 약속을 지켜야 되네요. 매도인은 그 권리 취득에서 매수인에게 이전해줘야 돼요. 유효니까 약속을 지켜야 된다. 오 번 매매 당사자 일방에 대한 의무이행 기한이 일방은 만약에 구월 십일까지 있다. 그러면 상대방도 같은 날로 해야 공평하죠. 같은 날 구월 십일일로 같은 날로 추정하죠. 그래야 동시이행해야 공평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동일한 기한이 있는 것으로 추정해 줍니다. 이제 뒷부분은 제가 지금 막 일부러 빨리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건 다음에 하려고 제가 지금 이거 프린트를 나눠 하니까 앞부분은 오늘 자세히 한 겁니다. 자, 피피티 준비 안 해왔잖아요, 이게. 앞 뒷부분은 오늘 좀 빨리 하는 겁니다. 다음에 제가 이거 계속 프린트를 나눠서 해야 되니까. 그 다음 자, 삼십일 번 해약금 해제입니다. 해약금 해제 설명 옳은 거죠. 일 번 매도인이 매매계약 이행에 전혀 착수한 바 없다 하더라도 계약에서 정한 날짜에 중도금 지급했네요. 그럼 이행 착수했죠. 한 명이라도 이행 착수하면 둘 다 해제 못해요. 그럼 제일 끝에 해제할 수 없다 해서 맞았다. 둘 다 해제 못한다. 일 번이 정답. 자, 이 번 매도인이 매수인에 대해서 이행을 최고하고 매매 잔대금 지급을 구하는 소송 제기했네요. 이행 착수 아닙니다. 틀렸어요. 매매는 뭐가 이행 착수죠? 돈 주는 거, 돈 주는 거예요. 중도금 지급 아니면 등기서류 교부가 이행 착수예요. 소송 제기는 돈 준 거 아니죠. 등기 넘긴 거 아니죠. 그러니까 이행 착수가 아니에요. 매매의 이행 착수가 뭐다? 매수인은 돈 주는 거, 매도인은 등기서류 교부입니다.
삼 번 당사자 사이에 해약금을 배제 포기하기로 약정하면 유효죠. 유효. 약정하면 둘 다 이제 해지할 수 없게 됩니다. 이따 들렸죠? 배제 약정 유효. 계약법은 다 임의규정. 배제 약정 유효. 답은 일 번이었고, 사 번은 지문이 길어요. 그럼 제가 그때 공탁이 한다 무조건 틀려요. 사 번은 매도인을 해지하려면 계약금 배액을 제공해야 되죠. 근데 매수인이 안 받으려고 거절해요. 그래도 공탁할 것까지 요하지 않습니다. 오 번 계약금 양이 일억이다. 일억. 일억 중 일부 칠천만 원만 지급했어요. 일부 칠천만 원만 지급했다. 그럼 아직 계약금 계약 성립 안 했죠? 전부 다 지급해야 성립해요. 매도인은 지급받은 금원 칠천, 칠천만 원, 칠천만 원에 백, 일억 사천, 일억 사천 상환하고 해지할 수 없습니다. 해약금 기준은 약정계약금 일억이 일억, 일억의 배액인 이억을 줘야 돼요. 천사백이 아닙니다. 들렸어요. 천사백 쪽 해지할 수 없다. 해약금 기준은 약정계약금 일억, 일억입니다. 일억의 배액을 줘야 됩니다. 또 계약금 자세히 나중에 또 할 겁니다. 그 다음 잠깐 실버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다. 안 되겠다. 자, 이 자료 보시면 오늘 자료. 다음 주는 문제 좀 빨리 풀고 오늘 못한 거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자료 사십팔, 사십구 번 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매도인 담보책임. 십구 페이지 보시면 매도인 담보책임은 일 번 권리하자와 이 번 물건하자 나눕니다. 실생활은 다 물건하자죠. 두부를 사는데 두부가 상했네요. 물건하자죠. 아파트 사는데 보일러 고장났네? 물건하자죠. 실생활은 다 물건하자요. 근데 시험은 권리하자가 나옵니다. 우리 권리하자 아마 죽을 때까지 이런 일 안 겪어봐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잠깐 실험 보시면 권리하자 총 다섯 개입니다. 총 다섯 개. 우리가 전부 타인 권리 팔아본 적 있나요? 일부 타인 것도 팔아본 적 없죠? 우리가 맨날 경매 경매 그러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경매당할 일이 한 번이나 있을까 말까? 책에는 맨날 경매 경매 나오지만 우리가 삶에서 내가 경매당할 일이 죽을 때가 한 번 있을까 말까죠? 경매 나왔다 경매. 토지를 팔았는데 평수가 부족한 적이 있을까요? 아예 토지가 아예 멸실해버렸다. 부동산인데 나는 알지 못하는 게 막 임차권, 지상권 이런 게 있을 수 있나요?
알고 샀거나 이런 게 모르고 살 리가 없잖아요. 별로 보통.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실생활에 거의 막 경험하지 못한 겁니다. 그럼 담보책임은 하자를 몰랐던 선의의 매수인이 선의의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청구하는 겁니다. 근데 특이하게 하자를 알고 산 악의 매수인에게도 인정된 게 있어요. 그 말은 선의 악이 다 인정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요. 예전에 예전에 했던 일감, 예전에 일감에서 이득이 없고 손해만 있다. 예전에 한 일감에서 실손해, 손해만 있다. 실손해, 실손해. 다시 전에, 전에 일감 실손해워요. 이건 선의 악이 다 할 수 있다. 전에 일감 실손해. 일인데 이득이 없고 손해만 있네. 그럼 악소리 나와요. 그러니까 악! 악! 전에 일감 실손해. 악! 전에 일감 실손해는 선의 악이 다 할 수 있다. 악! 전에 일감 실손해. 이거 아니면 무조건 선의만 할 수 있어요. 그럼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그럼 전부 타인 권리에서 악의는 해지할 수 있죠? 여기 없는 거 손해배상은 선의만. 일부 타인 권리에서 악의도 대금감을 청구할 수 있죠? 여기 없는 게 해제는 누구만? 선의만. 손해배상도 선의만. 악의법 아니면 무조건 다 선의만. 근데 이건 경매 나왔죠? 사안이 제일 중대해요. 경매 나왔죠? 악의도 뭐든지 할 수 있다. 악의도. 경매로 다 뺏기니까 악의 매수인도 경매 실행 나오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여기 두 개는 아예 암기법 없네요. 이게 무조건 누구만? 선의만. 이게 다 묻힌 끝이에요. 그래서 악 전에 일감 실손해 빼고 나머지 무조건 선의, 선의. 끝나 이걸로. 행사기간은 선의는 알아야겠죠? 안날 일 년. 선의는 모르니까 알아야지. 안날 일 년. 악의는 안날이 계약일 날 알았단 말이죠. 자, 문제 삼십이 번 와보세요. 매도인 담보책임 옳은 겁니까? 기억은 몰라도 돼요, 그냥. 기억 잘 모른다고 가정하고. 니은. 니은. 매매 목적 부동산에 설정돼 저당권 행사 실행이네, 행사 실행. 그럼 악의도 뭐 할 수 있다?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러면 악의 빨리 찾아, 악의. 악의 매수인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여기 실행, 행사, 악의도 뭐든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디귿. 디귿은 제일 끝에 손해배상 물어봤어요. 앞에 알아, 악의여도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가? 음, 디귿. 매매 목적 권리가 타인에게 속하여, 음, 타인 권리죠? 그럼 아무 말 없으면 전부 타인 권리 그냥. 뭐다?
일부라고 안 써있죠? 그럼 이게 전부 타인 권리지. 그럼 전에 악의도 뭐 할 수 있다? 해제만. 나머지 못합니다. 타인에 속하여 매도인이 그 권리를 취득한 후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에 매수인이 계약 당시 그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만 알았네요. 악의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죠. 악의는 뭐만? 전해 해제만, 해제. 전부 타인 권리, 악의는 해제만. 악의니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다 틀렸네요. 그래서 그냥 기억은 하나를 맞았겠지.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냐. 기억은 몰라도 됩니다. 그냥. 악, 전해일감 실손이면 답 다 나옵니다. 저, 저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이게 다 묻히면 끝이에요. 이게 그냥. 그리고 선이 안 나 일 년까지만 추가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임대차하고 민특법 빨리 그렇게 하고, 아무튼 다음 주에 문제 풀고 다음 주 거 먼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처음 와서 막 앞부분을 자세히 해서. 자, 복습할 때 꼭 이거 오늘 한 거 꼭 여러분 보세요. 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